미국 교통부가 항공사들에게 환불을 정상적으로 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아이아타의 바우처 발행 권유가 백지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핀에어가 환불 또는 백십 퍼센트 바우처 선택이 가능한 옵션을 내놨습니다. 운휴 항공편 구매 금액의 십 퍼센트를 더해 바우처 옵션을 추가한다는 예정입니다. 티웨이항공이 국제선 변경 그리고 취소 수수료를 무료로 실행합니다. 탑승 기간은 사월 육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해당됩니다. 에어서울이 사월에서 오월 김포 제주 간 노선을 증편합니다. 주 삼십이 평 운항 스케줄로 편의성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세계 각국의 관광 트렌드를 소개하는 도서 뜨는 관광에는 이유가 있다를 출간했습니다. 트립닷컴 그룹이 코로나십구 사태 극복을 위한 노력에 동참한다는 의미로 총 십만 개의 의료용 마스크로 대한적십자사를 통해 한국에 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래블데일리 사월 칠일자 동영상 뉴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사월, 어, 칠일자 화요일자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유에스디오티죠. 미국 교통부 United States Department of Transportation. 예. 여기에서, 어, 미국에서 출도착하는 모든 항공편을 대상으로 환불을 정상적으로 하라는 집행명령을 공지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환불액 대신에, 어, 바우처로 지급해온 일부 항공사들이 어떤 입장을 취할지 주목되고요. 아이아타 측도 어떠한 태도 변화를 보일지, 어, 상당히 관심이, 예, 쏠립니다. 자, 유에스 어, 미 교통부는 지난 삼 일, 어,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 공중보건 긴급 상황과 관련해서 미국 및 외국 항공사가 승객에게 신속하게 환급을 제공할 의무가 있음을 명확히 하는 시행 고지를 발표했습니다. 자, 주요 골자를 저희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항공사가 승객의 예정된 항공편을 취소하거나 중요한 일정을 변경하고 승객이 항공사가 제공한 대체 항공편을 수락하지 않기로 선택한 경우 미국에서 항공사가 항공권 가격 및 승객이 이용할 수 없는 서비스에 대해 청구된 선택 요금을 포함해서 환불을 제공할 의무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항공편 중단이 항공사의 통제 범위를 벗어난 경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번 사태 같은 경우인데요. 정부 제한의 결과, 그러니까 이번 사태로 정부가 뭐 항공편 뜨지 마라, 뭐 이러한 결고, 그 이러한 그 것들 때문에 중단됐다 하더라도 환불은 중단될 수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뭐 이러저러한 이유로 항공편이 중단이 됐어요. 특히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그래서 어 중단돼서 취소하거나 그래서 환불을 요청할 때 해줘야 되고, 아 그러면 환불 대신에 뭐 다른 뭐 여행 일정을 미루든가 뭐 그런 걸 권유해서 승객이 거절하잖아요. 그래도 환불을 제공해 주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자, 환불이 불가능한 어, 항공편을 포함, 항공권을 포함 항공권이 취소된 승객으로부터 취소 또는 현저히 지연된 항공편에 대한 환불이 거부됐다는 상황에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미 교통부는요. 그러면서 이 같은 입장을 밝힌 겁니다. 마음에 안 든다는 얘기죠. 아이아타 측의 태도가. 자, 최근 승객들이 바우처 또는 크레딧을 받는 상황에서 코로나십구 응급 상황은 전례 없이 항공여행에 영향을 미쳤으므로 미 교통부는 항공집행사무소 집행 재량을 행사할 것이며 항공사가 추가 조치를 취하기 전에 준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시간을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항공사에 대해 시간을 줄 테니 알아서 환불해라. 아울러 항공사의 환불 정책 및 관행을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 집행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환불을 해라. 시간을 줄 테니 제대로 해라. 그리고 우리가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을, 있을 모니터링을 할 것이고 어, 이런저런 상황에 따라서 어떠한 집행 조치를 취하겠다는 일종의 어, 뭐라 그럴까요? 엄격한 예, 명령을 내린 거지요. 자, 미 교통부의 이 같은 조치는요, 미국 내는 물론 어, 미국 노선을 운항하고 있는 모든 항공사에게 적용이 됩니다. 예. 자, 이번 조치가 나온 거에 앞서서 며칠 전에 이런 뉴스가 또 있었어요. 어, 아이아타 측이 어, 각 에이전트에 전달하는 그 어떤 뭐 그 레터를 공개를 했어요. 씨이오와 어, 뭐 아이아타 총, 그 사무총 사, 이사들 어, 그런 명의로 그 서한이 전달됐는데 한 미디어에서도 나왔었습니다. 외신이지만. 자, 이때 아이아타 측은 어떤 입장을 밝혔었냐면 어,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 항공사와 여행사 모두에게 가장 좋은 것은 규제기관이 현금 환불 요구를 완화하고, 그러니까 규제기관에서 현불 환불을 어, 요구하지 말라, 요구하는 것을 좀 하지 말라, 완화하고 대신 항공사가 바우처를 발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밝힌 바 있어요. 아이아타 측에서는 공식적으로 이렇게, 예, 환불, 환불 말고 바우처로 이렇게 하는 걸 할 테니 거기에 대해서 왈가불가 하지 마라라고 했, 밝힌 적이 있어요. 그래서 어, 유에스디오티, 그러니까 미 항공, 미 교통국에서 어, 며칠 뒤에 이 같은 그 방금 앞서 말씀 뉴스 전해드린 이 내용을 어, 다시 밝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이아타 측의 태도가 어떻게 변할 것인지 굉장히 관심이 쏠리는 상황입니다. 어, 이, 그래서 뭐 항간에서는 저희가 취재를 해봤는데, 어, 일, 항간이라기보다 일부에서 그 아이, 그러니까 미 교통부의 이런 별, 그 발표가 나서 그 전에 발표한 아이아타 측의 이러한 내용들은 어, 백지화되고 이런 내용들을 모두 수거했다. 그러니까 레터, 뭐 고, 서신이니까 서한을 보낸 거니까 이런 게 다 수거됐다. 뭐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그거는 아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취재를 하는데 외신의 상황, 그 다음에 외국 상황도 저희가 알 수 있는 한 최대 취재원을 통해서 취재를 하는데 그것까지 사실 어느 선까지 지금 진행이 됐는지에 대해서 사실 저희가 조금 부족해요. 예, 아무튼 저희가 최대한 취재를 해서 알려드리자면 이 정도 선까지인데요. 앞으로 뭐 새로운 또 정보와 소식들이 있으면 저희가 전해드릴게요. 정리를 해볼게요. 아이아타 측에서 어, 간섭하지 마라. 우리는 바우처나 이런 걸로 어, 할 수 있게끔 간섭하지 말고 뭐 어떤 얘기도 하지 마라 했는데 바로 며칠 뒤에 미 교통부에서 무슨 소리냐, 모든 항공권 제대로 다 환불 조치해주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근데 이게 무슨 재밌는 게 뭐냐면 사실 힘의 균형으로 보면 미 유에스디오티가 더, 미 항공 그 교통부가 더 아이아타 측을 지배할 정도의 힘의 균형에 있어서는 더 세거든요. 그래서 아이아타 측이 아마 태도 변화를 확실히 가져올 것으로 그렇게 어, 예상, 예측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자, 오늘 두 번째 뉴스입니다. 또 이 관련한 뉴스입니다. 자, 핀에어가 참신한 아이디어를 또 내놨습니다. 어, 운휴편, 운휴된 항공편 중에 홈페이지에서 구입한 고객을 대상으로 구매 고-, 금액의 백십 퍼센트를 추가 제공하는 바우처 옵션을, 어, 밝혔습니다. 이게 뭐냐면 운휴 항공편을 예약한 승객은 잔액 환불과 바우처 교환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수 있어요. 두 개 중에 하나. 예. 자, 그런데 바우처를 선택해서 환불을 받고 싶다 할 경우는, 어, 기존 항공권 금액의 십 퍼센트를 추가 제공받을 수 있어요. 예. 여행기간 및 여행지 선택에도 제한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 돈으로 환불보다는 바우처로 받을 경우는 백십 퍼센트의 추가 옵션이 제공돼요. 여행기간, 여행지 선택이 제한이 없어요. 자, 또한 바우처는 무기명으로 제삼자에게 양도까지 가능하대요. 그러니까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내놨죠. 어, 돈으로 환불 받고 싶으신 분들은 돈으로 받으면 되고요. 예, 요런 거. 화-, 바우처 교환 가능 대상자는 올해 삼월 십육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의 항공편을, 어, 예약한, 핀에어 항공편을 예약한 분들이고요. 어, 관련된 절차는 이제 홈페이지, 트래블, 아, 저희, 저희 핀에어, 네, 핀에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시면 되고, 바우처를 수령한 후 십이 개월 내에 예약을 완료해야 하며 핀에어 공식 홈페이지 내 공식 관리 페이지에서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바우처 교환 옵션에 관한 자세한 정보 역시 어, 핀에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소식, 어, 저비용 항공사 엘씨씨 관련한 두 항공사 소식 좀 간단히 전해드릴게요. 티웨이 항공이요, 국제선 항공권을 안심하고 예약할 수 있는 변경 취소 수수료 무료 프로모션을 실시합니다. 어, 티웨이 항공은요, 육 일부터, 그러니까 사월 육 일부터 사월 말일까지 티웨이 항공 홈페이지와 모바일을 통해 국제선 항공권을 예약하는 고객 대상으로 여정 변경 그리고 취소 수수료 일 회 무료 제공 실시합니다. 수수료 무료가 적용되는 탑승 기간은 사월 육 일부터 시월 이십오 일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에어서울도 이제 국내선 노선 확장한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국제선 못 뜨니까 그러겠죠. 사월 육 일부터 김포 제주 노선 주 삼십이 편 운항 확대합니다. 일주일에 김포와 제주 총 서른두 편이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에어서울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행 수요가 급감하면서 기존 주 이십오 회 운항하던 김포 제주 노선을 삼월에는 주말에만 운항하는 주 이에서 삼 편으로 운항을 축소했었지요. 하지만 이제 국내선이라도 먼저 좀 살려야 되니까 주 서른두 회, 삼십이 회로 증편 운항한다는 소식입니다. 재차 말씀드리면 국내선부터라도 좀 빨리 활성화돼서 아무튼 항공사도 비용을 좀 빨리 만들어야겠죠, 수익을. 예. 아무튼 빨리 뭔가라도, 예. 하나하나 국내에서부터, 우리 한국 내에서부터 하나하나 이렇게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소식 간단한 홍보 하나 해드릴게요. 한국관광공사가 세계 각국의 관광 트렌드를 소개하는 책입니다. 책. 책 제목이 뭐냐면 뜨는 관광에는 이유가 있다. 예, 요거를 출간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요 책은 세계 이십이 개국 서른두 개 해외지사, 그러니까 한국관광공사의 서른두 개 해외지사에서 근무하고 있는 공사 직원들이 현지의 관광 트렌드를 직접 취재한 것으로 체험관광, 관광개발, 명소관광, 뉴 트렌드 등 네 개 분야를 총 아홉 개 테마로 분류해서 해외에서 인기가 있지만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관광 아이템, 서비스 인프라, 제도 등을 생생하게 담았다고 합니다. 해외에서는 어떤 체험관광이 대세일까? 또 사람들이 왜 그 여행 프로그램에 열광을 할까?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았던 평원의 사람들이 몰리도록 만든 지혜는 무엇이었을까? 뭐 이런 제목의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대중교통과 등 탈 것을 활용해 새로운 관광 문화를 만든 영국 런던 사례, 미국의 관광 홍보를 위한 정부와 민간 협업 성공 사례, 현지 투어가 아, 현지 투어 가이드와 연계한 어, 관광 패키지 상품 판매, 온라인 플랫폼 사례 등 어, 관광업계와 지방자치단체를 비롯해서 관광 분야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고 있는 사람들에게 많은 시사점을 줄 것으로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 책은 오프라인 서점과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 가능하다고요. 어, 이 책의 가격은 얼마냐? 단돈 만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팔아서 수익 남길, 남겨야죠. 예, 남기는 것도 좋은, 좋은 내용 담겼던 것 같아요. 어, 중요한 거는 또 저희 트래블데일리는 어, 언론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정부 기관에서 하는 거여서 또 잘 된 거는 칭찬해주고 또 비판할 건 비판합니다. 요거는 이제 만 삼천 원인데 어, 뭐 inbound 개발하시는 분이나 국내 여행 개발하시는 여행사에게는 뭐 한 몇천 부씩 좀 나눠주세요. 공짜로. 예, 공짜로 좀 나눠주시고 일부 다 팔라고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뭐 관련한 미, 뭐 미디어나 언론계에 좀 나눠줘서 홍보될 수 있게끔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해외에서 이런 사례들이 국내에서 직접 현장에서 어, 반영이 될 수 있도록 어, 이 책으로만 내서 끝내지 말고, 이게 좋더라, 영국, 미국 좋고 어디 좋더라 하지 말고 현장에서 한국관광공사의 임무는 그거잖아요. 해외 관광객 유치, 활동 홍보, 국내 관광 활성화니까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 직접 그야말로 먹힐 수 있도록, 현장에 투영될 수 있도록 실천이 뭐 추후 조치로 반드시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 여기까지인데, 일단 뭐 정정고지 하나 좀 말씀드리면, 어제 저희가 그 미국 관광청의 온라인 그 미국 관광, 그 미국 그 여행 그 뭐죠? 전문가 스페셜리스트 요거 과정 중에서 어, 요거 수료하고 나면 하반기에 뭐 미국 스터디 투어 같은 거 있다고 했는데, 그거가, 그거는 이제 좀 없어졌나 봐요. 예년엔 있었는데 그거는 어, 아니라는 내용을 저희가 관광청으로부터 받아서 그 내용은 좀, 그, 좀, 그 보도 관련, 정정 보도 관련해서 저희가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트래블데일리 사월 칠일 화요일자 동영상 뉴스 오늘 순서는 예, 여기까지입니다.